안녕하세요. 짱 에프피브이입니다. Skyzone 공이 엑스 고글입니다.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물안경을 쓰고 있는데 얼굴에 안경 자국을 남깁니다. 그래서 face plate를 사용을 하는데 face plate를 끼우고 이제 고글 폼을 장착을 하면은 이게 얼굴형이 맞지를 않기 때문에 이 코 부분이 뜹니다. 그래서 빛이 들어오고요. 그래서 Fatshark 고글 전용으로 나온 빛샘 방지 가스켓입니다. 근데 Fatshark 고글 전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스카이존에는 맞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크기에 맞게 재단을 해줘야 되고요. 이 잘린 면이 매끄럽지 않기 때문에 잘린 면을 아래쪽으로 향하게 부착을 해줍니다. 하단의 폼도 부착을 해주고요. 고글 스펀지 폼을 잘 부착을 해줬습니다. 근데 코 부분에 약간 뜬 부분이 있어서 폼 테이프로 코 양쪽을 가려주고요. 그리고 김서림 방지를 위해서 바람이 나오는 구멍을 통해서 어, 빛이 들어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눈알 양쪽 부분도 살짝 가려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어, 빛샘을 완벽히 차단을 했습니다. 이상 Skyzone 고글 빛샘 방지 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짱 에프피브이였습니다.